경기도의회가 그러한 발전의 길을 열어 올 수 있었던 것은 우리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의 헌신과.
우리 경기도의회의 정말 육십팔 회 기념 생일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
경기도가 바뀌면 대한민국이 바뀝니다. 어, 우리 후반기 도의회에서 상생과 협치의 모습을 보여서 경기도의 좋은 변화를 이끌어내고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 변화에 우리가 어, 견인하는 역할을 하기를 기대합니다. 다시 한번 개원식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감사합니다.